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다, Jacob became Israel 이라는 제목으로 어, 말씀을 증거합니다. 방금 본문 말씀을 읽었습니다. 어, <clears throat> 오늘 본문 어, 창세기 삼십이 장을 다 다룰 텐데요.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야곱이 이스라엘이 되는 transformation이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 이름만 바뀌는데 그 이름의 내용이 바뀌고 거기에는 의미가 담겨 있다. 이렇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보겠고요. 그리고 거기에는 어, 그가 굉장히 진심 어린 정말 통곡하는 그런 기도가 나오는데 그 내용들에 대해서도 살펴볼까 합니다. 어, 그리고 다음 슬라이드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제 여정을 떠나는데 첫 번째로는 departure. Jacob leaves Laban in Paddan Aram after serving twenty years. 고향 땅을 떠난 지 이십 년 만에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간다는 이야기고, journey, travels with wives, children, servants and large flocks. 온 가족들 거느리면서 가축들까지 다 거느리고 대이동을 하게 된다는 이야기고요. 그리고 approach nears the region where Esau his estranged brother lives. 그러니까 자기의 원수 되었던 형 에서의 살고 있는 그 지역으로 이제 접근을 하면서 벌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이제 일 절부터 사라 권사님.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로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도다.
아멘. 어, 떠나는 과정, 그 여정 속에서 여러분이 그 짧은 구절들이지만 앞쪽에 야곱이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사람처럼 생겼는지. 근데 그가 표현하기를 하나님의 군대라는 표현을 했고 마하나임이라는 지역 이름을 지을 정도로 특별한 인상을 받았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의 굉장히 전환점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어, 큰 전환점이 없이 계속적으로 여정을 하면서 어, 야곱이 예, 형 에서에게 선물을 보내는 그런 작전을 짜게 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자기 형을 내 주께 이런 표현을 하면서 I have sent to tell my Lord that I may find favor in your sight. 그러니까 형에게 간청하기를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 그런 표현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니고. 어, 결국에는 이제 천사들을 만난 사건을 우리가 보면은 Divine meeting, Jacob meets angels of God along his journey home. 일단은 천사를 만났다는 이야기 방금 했고요. 마하나임이라는 이름은 어, two camps, 예, 두 개의 군사 진영이라는 표현인데 굉장히 많은 수의 천사들을 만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군대라는 표현을 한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중요성은 뭐냐면 significance, Jacob sees this as divine reassurance before facing Esau. 에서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하나의 큰 힘을 실어준 장면으로 어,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은 계속해서 진행되는데 한번 봅시다. 육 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니 내가 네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아멘. 사백 명을 거느리고 온다는 말을 듣고 심히 두렵고 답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나오고 어, 떼를 나눠서요. 일단 기본적으로 두 떼로 나눠서 앞으로 보냅니다. 자기는 뒤에 남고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하면 될 텐데 예, 그렇게 조상을 들먹이면서까지 이야기할 정도로 어, 굉장히 심각한 마음의 상태가 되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하나님의 축복에 대해서 리마인드 하면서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당신께서 말씀하셨으니까 그 약속을 믿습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 야곱은 양, 양다리를 걸치고 있습니다.
자, 봅시다. Fear and preparation. Fear grips Jacob. Jacob trembles at the thought of Esau's revenge. 에서가 만약 자기에게 복수한다면 어떨 것인가 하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Divides his people. Creates two separate camps for safety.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도 했, 했습니다만은 또 동시에 그는 그룹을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는 모습을 사실 보여줍니다. 그렇게 하고 strategic planning. 그래서 어, 계략적인 어떤 플랜은 if one camp is attacked, the other might escape. 하나가 당하면 다른 하나는 적어도 보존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을 성경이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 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야곱이 거기에서 밤을 지내고 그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하여 예물을 택하니 암염소가 이백이요 숫염소가 이십이요 암양이 이백이요 숫양이 이십이요 전나는 낙타 삼십과 그 새끼요 암소가 사십이요 황소가 열이요 암나귀가 이십이요 그 새끼 나귀가 열이라.
아멘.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가 있다면 할 필요 없는 행동까지 했어요. 물론 뭐 예물을 줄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마음속에서는 이것을 통해서 내가 형에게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예물을 택한 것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그것을 각각 떼로 나누어 종들의 손에게 맡기고 그의 종에게 이르되 나보다 앞서 건너가서 각 떼로 거리를 두게 하라 하고 그가 또 앞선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네 형 에서가 너를 만나 묻기를 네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느냐 네 앞의 것은 누구의 것이니 하거든 대답하기를 주의 종 야곱의 것이요 자기 주 에서에게로 보내는 예물이오며 야곱도 우리 뒤에 있나이다 하라 하고 그 둘째와 셋째와 각 떼를 따라가는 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도 에서를 만나거든 곧 이같이 그에게 말하고 또 너희는 말하기를 주의 종 야곱이 우리 뒤에 있다 하라 하니 이는 야곱이 말하기를 내가 네 앞에 보내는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주리라 함이었더라.
아멘. 그것이 야곱의 속마음이었어요. 내가 예물을 먼저 보내고 형에게 은혜를 입기를 원한다고 이야기하면 혹시나 형이 나를 용서해 주지 않겠는가, 마음이 좀 풀리지 않겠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에서 작전을 짠 거죠. 그래서 적어도 두 그룹으로 나누고 그 뒤에 또 다른 무리가 있는 걸 봐서 일단은 약간의 사이를 둔 걸 봐서 적어도 한 네 그룹 이상은 나눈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은 조금이라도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는 것이지요. 자, 봅시다. 여기 보면 gifts for Esau, 우리가 방금 했습니다만은 어, 암, 암goat, 암염소가 이백이고 또 이백, 삼십, 오십 이런 식으로 donkey까지 여러 가지, 여러 마리의 숫자들을 예물을 택해서 위로 올려보내면서 이것이 바로 예물입니다라고 말하게 했고, Jacob sent these lavish gifts ahead in separate droves. Each messenger emphasized, "These belong to your servant Jacob, sent to my lord Esau." 그래서 당신에게 드리는 야곱으로부터 오는 선물이라고 앞에 미리 가면서 종들에게 다 말하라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야곱이 기도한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본다면은 어, Jacob's prayer for deliverance, 어, confession이 있습니다. Jacob admits his fear and unworthiness before God. 하나님 앞에 자기의 공포감을 그대로 솔직하게 고백을 했어요. 그리고 concern, fears for his wives and children above himself. 그리고 자기 자신을 두려워한 것도 있지만 특별히 자기 아내들과 아이들을 염려하는 마음이 많았다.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기도가 나오고요. 그리고 remembrance, recalls God's promises to protect and bless him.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서 축복하기로 약속하신 것을 remind 하면서 하나님이 나, 나에게 축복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면서 petition, pleas for protection from Esau's possible wrath. 궁극적인 기도는 에서가, 에서가 보복할지도 모르는 그 상황을 하나님이 구출해 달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핵심적인 내용이죠. 목 생사를 가늠하는 그 기도입니다. 이십일 절.
그 예물은 그의 앞서 보내고 그는 무리 가운데서 밤을 지내다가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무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아멘.
예물도 다 보내고 처자식들 다 보냅니다. 아, 아직은 열한 아들이죠. 아들 마지막 막내 베냐민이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태어났는데, 그래서 열한 아들을 더 보내고 자기 혼자 남은 거예요. 아직 두려움에 사로잡힌 야곱이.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천사를 보내서. 그래서 어떤 사람, 이거는 천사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야곱이 그렇게 고민하고 극한 상황이 있었을 때에 이 천사가 안 나타났으면 어떨 거예요? 솔직한 말로. 이건 하나님이 보내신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특별한 천사를 보내서, 어떤 분은 이제 예수님이라고도 해석하는데, 천사를 보내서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을 하게 됩니다. 밤새도록. 그런데 야곱도 어떻게 보면, 아, 이게 이 존재라는 것이 하나님이 보낸 특별한 존재구나 하는 걸 느끼고 그 힘에 압도당하지만은 그 씨름을 계속하게 됩니다. 그런데 천사가 야곱을 이기지 못한다는 표현을 썼거든요. 이기지 못하는 걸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를 관절을 쳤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고관절이 돼서 여기 아마 힙 조인트라고도 이야기하는데, 어, 위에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 뼈 사이에 이 사이가 어, 이제 아작이 나는 거죠, 말하자면은. 그런 상태에서 씨름을 계속하게 됩니다. 안 놓고, 삿바가 없겠지만 삿바가 있다면 삿바를 끝까지 잡고 있는 거죠. 아작이 나는데도 <laughs> 완전 내동댕이 쳐져가 짓눌려지고 뭐 이런데도 안 놓는 거예요. 밤이니까 뭐 얼굴을 보지도 못하겠지만, 이 이야기를 들으니까 내가 그 미군 부대에 있을 때 어떤 하사관이 내한테 이야기해 준 이야기가 생각나는데, 자기 동네 미국 사람이에요. 미국 사람들 자기 동네에 굉장히 알아주는 덩치 큰 애가 있었대요. 걔한테는 아무도 못 당하는데 자기가 도전을 했대요. 무슨 마음으로 도전했는지 모르겠는데 도전을 하니까 걔가 그냥 처음에는 이제 한 손으로 거의 들 정도로 힘이 좋으니까 들어갖고 내동댕이 쳐버리더래요. 자기를. <laughs> 내동댕이 치니까 자기가 내동댕이 쳤는데 또 일어나가지고 또 그, 그 사람한테 또 맞붙었대요. 근데 이상하게 그 친구가 자기를 때리지는 않고 붙으니까 가소롭다는 듯이 또 이걸 잡고 또 내동댕이 친 거예요. 또. 또 구부러졌다가 그걸 수십 번 했답니다. 나중에 계속 그렇게 하니까 아작이 났는데 몸이 만신창이 됐는데도 그 짓을 하니까 나중에 그, 어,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지금부터 너는 내 친구다. 내가 니를 인정할게. 이제 그만하자. 그렇게 이야기했더라고요. 그 이야기가 지금 생각이 나요. 그게 완전히 지금 현재 야곱이 아작이 난 겁니다. 힙 조인트가 완전히 으스러져서 더 이상 움직이지도 못할 정도 됐는데 삿바가 있다면 삿바를 놓지 않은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Jacob wrestles with God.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solitude and Jabbok. 어, Jacob remain, uh, remains alone by the brook Jabbok, 얍복강이죠. After sending everyone ahead. 모든 사람을 보내고 난 다음에 자기 혼자 남게 됐다는 거. 그죠? 그 다음에 night long struggle. A mysterious man wrestles with Jacob until daybreak. 천사죠. 천사가 나타나서 야곱을 붙잡고 씨름을 건 거예요. 야곱이 먼저 걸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나타나야 걸지, 그죠? 천사가 씨름을 건 겁니다. 그런데 야곱은 힘으로는 안 되는데 완전히 아작이, 이제 hip joint가 아작이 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붙들고 있었죠. 그래서 transformation. Jacob refuses to let go without a blessing, received the name Israel. 이제 다음 게 나오는데 야곱이 나는 당신을 놓지 않겠습니다. 축복하기 전까지는. 아작이 났는데 안 놓는 거예요. 그 장면이 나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Then he said, "Let me go, for the dawn is breaking." But he said, "I will not let you go unless you bless me." So he said to him, "What is your name?" And he said, "Jacob." He said, "Your name shall no longer be Jacob, but Israel, for you have striven with God and with men and have prevailed." Then Jacob asked him and said, "Please tell me your name." But he said, "Why is it that you ask my name?" And he blessed him here. But so Jacob named the place Peniel, for he said, "I have seen God face to face, yet my life has been preserved."
아멘. 이, 이 장면을 보게 되면 정말 여러분들의 인생 전체가 한번 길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신앙생활 좀 오래 하신 분들은 특별히 한번 봅시다. 그래서 이 완전히 hip joint가 아작이 나서 걸을 수도 없게 된 이 야곱이 계속해서 이 천사를 붙들고 있으니까 Let me go for the dawn is breaking. 마치 우리가 드라큘라 movie 보게 되면은 해가 밝아지면 드라큘라가 힘을 못 쓰니까 <laughs> 가라는 거 비슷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그건 아니고 하나님의 천사가 이제 시간이 된 거예요. 이쯤 하면 끝이 나야 되는데 이 인간은 찰거머리 같이 지독한 거예요. 그래서 놓지 않게 됐습니다. 그래서 야곱에게는 이것이 마지막 순간이라 생각하는 마음으로 어, 있었고 야곱이 하는 말이 I will not let you go unless you bless me. 나를 축복하기 전에는 절대 못 간다고. 그래서 천, 하나님의 천사가 야곱을 치지는 못하고 죽이지도 못하고 그게 한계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러니까 찰거머리 같이 붙들고 있으니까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어, 천사가 묻습니다.
What is your name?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야곱이 대답하기를 Jacob. 내 이름은 야곱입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말하기를 Your name shall no longer be Jacob. 이름을 이제 뜯어 고쳐줄게 했어요. But Israel. 너는 이제 더 이상 야곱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다. 왜냐하면은 You have striven with God and with man and have prevailed. 이 구절에 대한 해석이 참 많고 여러 가지 많습니다만 우리가 성경 한글 성경에도 그렇고 네가 하나님과 사람과 더불어 겨루어 이겼다 했거든요. 근데 왜 한, 하필이면 하나님과 사람과 더불어 이겼다고 표현을 했을까요? 영어 표현에도 좀 그렇게 표현했습니다만 저는 이렇게 해석합니다. 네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서 어느 쪽이 더 중요한지를 판단하는 것을 네가 이제 확실하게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붙잡았다는 겁니다. 예물을 다 보내고 온갖 수단 방법 다 보내고 다 했지만 그 방법이 아무것도 소용없고 결국에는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네가 이 씨름에서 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냐 사람이냐 이거를 판단하는 데 있어서 네가 하나님을 선택했기 때문에 네가 이긴 거다. 철야기도 한 방에 야곱의 인생 이십 년의 오차가 지금 이제 결정나는 거예요. 철야기도 하나에 밤새워서 기도함으로써. 그래서 이야기하니까 야곱이 이야기합니다. Please tell me your name. 당신의 이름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당, 나도 당신 이름 알고 싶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천사가 말하기를 Why is it that you ask my name? 물론 이제 네가 내 이름을 알 수 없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은 천사의 표현을 제가 다 바꿔서 이야기한다면은 It is not that important to ask my name. What important is, is your name has been changed. 내 이름 이제 알려고 하지도 마라. 나 하나님이 보내신 자이기 때문에 이름도 중요하지도 않아. 중요한 거는 네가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었다는 게 중요한 거야. 지금 그걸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Don't even think about that. 지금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이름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더불어서 싸워서 이긴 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이 그 이름을 브니엘이라고 이야기했고 거기서 마치 내가 하나님을 봤지만 내가 살아났다 그렇게 그 지역 이름을 또 의미심장하게 또 이름 하나 붙였습니다. 자, 그 다음 삼십일 절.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절뚝발이가 된 거예요. 이것이 평생 됐는지 일시적으로 됐는지 그건 우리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절뚝발이가 될 정도로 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내가 붙들었다는 그것이 바로 야곱의 승리였어요. 그 사람의 인생 승리가 사실은 한밤중에 있었던 그 철야의 그 씨름에 의해서 완전히 뒤바뀌게 됩니다. 그 완벽한 인간이 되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에요. 그 놈이 그 놈이에요. 그렇지만은 그게 그렇게 바뀌었고, 오늘 재미있는 표현은 뭐냐면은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그 역사적인 체험, 천사와의 그 씨름을 씨름해서 밤새도록 그 씨름하는 그것을 지났을 때에 뭐가 돋았고? 해가 돋았고. 비가 온 게 아니고 해가 돋았어요. 그의 허벅지 다리로 말미암아 저렇다 했습니다. 그래서 조니 내쉬라는 사람이 불렀던 노래가 I Can See Clearly Now라는 노래가 유명한 노래가 있어요. 앞쪽에 한번 불러보면은 I can see clearly now the rain is gone. I can see all obstacles in my way. Gone are the dark clouds that had me blind. It's gonna be bright, bright, sunshiny day. 꼭 송대관의 송, 쨍하고 했던 날하고 비슷한 의미의 노래예요. 이거 가만 보면은 이게 송대관이 이거 보고 뺐겠나? <laughs> 비슷하게 음은 틀리지만 지금 현재 야곱의 인생에 해가 돋은 거예요. 비록 절뚝발이가 되었는데 일시적이든지 아니면 permanent가 되었는지 모르지만 그의 인생에 해가 돋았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결론을 우리 사라 권사님 읽어주세요.
사람에게 지독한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에게 지독한 사람이 되라.
네, 아멘. 예, 이 결론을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하고 다시 한번 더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우리가 오늘 공부한 것은 National Identity입니다. Becomes Father of Israel, God's chosen people. 누가, 누가 됐습니까? 야곱이 이스라엘의 민족의 조상이 됐어요. 물론 뭐 아브라함도 되고 이삭도 되지만 이스라엘의 이름을 획득한 사람은 야곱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야곱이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이라 하면 야곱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이유도 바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conciliation sets stage for peaceful reunion, reunion with Esau. 사람으로는 할 수 없는 겁니다. 사람의 마음이 바뀌는 게 뭐 쉬울 것 같지만 여러분들 뭐 트럼프 마음을 누가 바꾸겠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푸틴의 마음을 누가 바꾸겠어요? 김정은의 마음을 누가 바꾸, 바꾸겠어요? 하나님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난리를 쳐도 그 사람의 마음 하나 바꾸기가 힘듭니다. 그러나 이서의, 에서의 마음을 바꾼 하나님. 그리고 personal change from deceiver Jacob to Prince Israel.
야곱에게 있어서 그의, 그의 성품 자체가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꾼 건 아니에요. 똑같은 사람입니다. 똑같은 간사성과 그 사람의 그 성질 자체가 그대로 살아있는 그 상태였지만은 그 Deceiver Jacob, 그 이름 그대로 속이는 자, 그리고 어떻게든지 계책을 세워서 내가 인간적인 꾀를 내어서 위기를 모면해 볼까 하는 그 모든 것을 쥐어짜내서 자기의 종들에게 예물을 바치고 더 했던 사람이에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사의 씨름을 통해서 하나님은 정말 진짜가 뭔지 내가 보여줄게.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과 씨름하게 만들고 천사와 씨름하게 만들어서 그의 고관절을 치면서까지 하면서도 그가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하게끔 유도한 거예요. 그래서 from deceiver Jacob to Prince Israel, 이스라엘의 조상이 된 겁니다. Jacob wrestling match represents the spiritual struggle all believers face. 결국에는 야곱에게 일어난 것만 아니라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일어날 수 있는 영적인 싸움을 지금 야곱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줬다고 보게 되는데요. His persistence teaches us to hold on to God through our, uh, through our darkest nights. 힘든 일이 올수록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 생기고 나에게 거대한 압박감이 오고 내 직장이나 내 삶이나 비즈니스나 또 내 가족의 일이나 나의 신상의 문제나 내 건강의 문제나 이 모든 일에서 위협적인 일이 다가오게 됐을 때에 내가 누구를 가장 먼저 의지할 것인가? 내가 인간적인 꾀를 떼어서 뭔가를 수단 방법을 가지지 않고라도 내가 모면해 볼 것인가? 그러나 안 그러면 내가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결단을 내릴 것인가? 야곱은 천사를 만나서 놓지 않았던 그 결단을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사람에게 지독한 사람이었어요. 지독하게. 그러나 임자를 만나서 라반에게 뒤통수 맞고 이십 년을 고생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지독한 사람이 되고 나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위해서 지독하게 고관절이 부러져 가면서도 그를 붙들고 늘어졌을 때에 하나님은 결국에는 축복의 사람이 되게 했습니다. 어느 쪽을 택할 것입니까? 사람에게 지독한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께 지독한 사람이 되어서 야곱처럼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